어, 땡지 몰래 몰래카메라를 하나 진행하려고 해요. 손가락에 백만 원어치 주는 후덜덜. 호텔로 갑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오 성급 호텔이에요.
오! 정신 차려.
갑자기 왜 웃으는지 땡지씨.
아니, <laughs> 말이 안 되네. 제주랑 비교할 수가 없네, 이거 정말. 밥 먹으러 왔습니다. 다섯 개의 레스토랑이 있다고 하는데 저희가 지금 어제 저녁에 한번 먹었으니까 거기가 한 군데고 지금 여기 아침 먹는 곳 두 번째 공간. 다섯 군데 다 가볼게요. 일단 아침을 먹읍시다. 뭘 먹어야 할까요? 주스랑 막 빵이랑 이거 뭐야? 레체콘, 어, 초콜릿.
음.
그리고 이거는 어, 초록 주스.
초록 주스네.
여기 아침 이런 거 과일이랑 좀 있네.
그라시아스. 평소에 안 먹던 조식을 또 먹게 되네요.
그니까 사람들이 춤추면서 다니거든요. 그런 충, 충분히 그럴 만한 곳이야. <laughs>
저희 지금 타월을 이제 대여해서 바로바로 여긴, 여긴 수영장, 저 위에는 이제 바다, 바로 캐리비안에.
아, 이러려고 살지. 진짜 이러려고 산다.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어, 여기는 자쿠지여서 따뜻하네요.
어. 이 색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냐면요. 정확히 말, 알아요. 그 페인트 사탕 있잖아요.
네.
페인트 사탕 색이에요. 딱. 여기는 진한 파랑색, 여기는 밝은 하늘색. 근데 이게 진짜 처음 보는 해변 색이에요.
아, 진짜 다르지.
진짜로. 완전 달라. 계속 먹고 살 더 쪄서 가겠네요. 안 그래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laughs> 정말로 이렇게 칸쿤을 정말 이렇게 일도 모르고 온 친구는 아마 땡지가 거의 <laughs> 한국인 최초지 않을까 싶어요. 그, 그 전까지 칸쿤이 어떤 데인지도 잘 몰랐대요.
<laughs> 여기서 살고 싶어.
<laughs> 저기 살려면은 거의 워런, 워렌 버핏 돼야 돼요, 여러분.
평생을. 억만장자야.
저 여기 와가지고 화장실도 두 번이나 갔다요? 원래 한 번도 못 갔거든? 전에?
어.
삼 일을 못 갔어요, 화장실을. 여기 와서 두 번이나 갔어. 근데 장도 지금 신나가지고 막 움직이고 있는 거야, 활발하게. <laughs> 이천팔 년?
어. 군대 전역하고서
어. 응.
벌써 그러면 이제 십, 한 사 년?
응?
그때는 가족이랑 갔었으니까 그때 당시 이제 여자친구 사귀어보지도 않았었을 당시긴 하지.
어. 아, 그래?
<laughs> 근데 그게 막연하게 아, 뭔가 여기는 사랑하는 사람, 그 다음에 뭔가 신혼여행으로 오면 진짜 너무 좋겠다 싶었었는데 그게 약간 현실이 돼서 너무 좋아.
<laughs> 어.
어, 어.
진짜 말이 현실이 됐네?
그냥 역시 사람은 그래서 그 목표가 있고 그거를 계속 이루겠다라고 생각해야지만 결국 이루는 것 같아.
응.
꿈이.
맞아.
그러려면 지금보다 더더욱 성장해야겠죠?
좋겠다. 그쵸.
더더욱 열심히 성장해봅시다 우리.
어.
Hola, señorita.
아, 네.
Quita quiere vengo.
응.
음, 코코넛 맛 많이 나.
네?
근데 술맛 많이 난다 여기 건.
음, 헐, 맛있어. 시간아, 멈춰라. 여기서 살게. 아차! 수영해볼게요, 수영. 밥을 먹으러 갈 것입니다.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요, 이렇게. 짠.
여기가 아무래도 그 all inclusive다 보니까 지금 가격을 안 보고 시키잖아.
어.
약간 부자들은 원래 메뉴 같은 거 시킬 때 가격 안 보고 시킨다고 하잖아.
어.
그러니까 그런 이런 느낌일 것 같아. 우리는 지금 다 공짜니까 그냥 막 시키거든. 그냥 보지도 않고 그냥.
맞아. 맞아요. 오늘의 스프. 머쉬룸.
음. 어.
어, 맛있다. 엄청 진하네.
근데 맛있지? 어. 처음엔 엄청 짠데 먹고 나면은 되게 고소해.
음. 진짜 아웃백 저리 가라다.
어.
아, 미쳤다. 멕시코 와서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는데? 스프 한 입 먹고, 바다 한 번 보고, 세비체. 이거는 고기인데 립이라고.
어. 어.
아, 오.
들어가네. 어.
와, 엄청 부드러워. 이거 삼겹살 완전 보이시죠? 비계랑 비율.
음.
음.
아, 소스 미쳤네.
음.
달달하니 맛있습니다.
음. 딱 맛있겠는데? 티라미슈. 티라미슈.
티라미슈. 헐, cooking class도 하나 봐.
그러네.
Bienvenidos a esta clase de ceviche. Welcome to this ceviche class.
어, 세비체 만드는 거다. 지금 새로운 곳으로 가고 있답니다, 저희. 오빠, 여기 서 찍어야지. View 끝내주고요. 아, 근데 크네.
음.
이 수영장인가? 십오 번이?
여기가 그 스시바.
아, 여기가 스시바. 김밥처럼 저렇게 말고 있네요. 아, 여긴 피자바. 아, 피자, 미니 피자네. Hola. 공연도 하고. 여기 의자도 있어.
Vamos a comenzar, señoras y señores, con el primer juego de treinta y tres. El siguiente número, the next number, ladies and gentlemen, y veintiuno.
헐, 김밥 같아. 스시지만. 음, 음, 맛있다. 음.
와.
어, 저녁 먹으러 나왔는데 여기 레스토랑이 한 다섯 개인가 여섯 개 있는데 한 두 군데 정도는 저녁 타임에는 따로 예약을 하는 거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로비에서 예약을 하고 나서 저녁에 먹는 걸로 하고 지금 뷔페로 왔거든요. 여기에서 점-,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자라면 두 번째 장소 가는 거야.
그런 거야.
엄청 맛있진 않고 그냥 그래. 이렇게 부서져.
아.
음흠. 식감은 참치인데 맛은 소고기야.
아, 그래?
음.
응.
다 먹었지만 일단 <laughs> 두 번째, 두 번째 레스토랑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인데요. 뷔페 어제 왔던 데가 넓어요. 굉장히. 예약을 안 한 사람들은 그냥 여기서 들어가면 바로 먹을 수 있다는 점.
What, what are you from?
Corea del Sur.
Korea. Abre, ¿cómo se dice hola en Corea?
<laughs>
En coreano.
Hola, 안녕.
Angel.
아, 안녕. <laughs>
Pero buenas noches, bienvenidos en Corea.
아, 코리아. 조, 좋은, 좋은,
Chon, cho, cho,
좋은
좋은.
cho, on,
저녁 되세요.
어.
cho, o, on, chon, chon,
조, 좋은
아, 어, 오케이, un poco más, más fácil para ti.
chon, chon, chon.
Good, good, good 밤.
Good, good, good pan,
Good 밤.
<laughs>
good pan,
음.
국밥.
good pan,
배, 배. No pe, 배.
<laughs> 국밥으로 알려준다고?
pan, good pan.
Good 밤.
국밥. <laughs>
<laughs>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마
마, 오케이.
오빠가 적어줘.
No sabe chino. Es coreano, famoso.
<laughs> 그래야지.
Coreano.
드,
Dice.
<laughs> 오, good.
드세요.
Bueno.
Es que vienen mucho.
<laughs> 국밥.
Good pan.
Mira, estamos aprendiendo coreano.
<laughs> 그것도 한번 바로.
<laughs>
Y 맛있게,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드, 드세요.
deseo, deseo. 맛있게 deseo.
Good estudiante.
왜?
Estudiante.
<laughs>
¿Español? No. ¿Un poquito?
Un poquito.
¿Y tú para cuándo el coreano, güey?
<laughs>
<laughs> 많다야.
맛있게 deseo.
<laughs> 맛있게 드세요.
Gracias. <laughs>
Gracias. <laughs> 너무 귀여워. 어.
Niños.
<laughs> 맛있어?
음.
Pero ese se toma todo.
음.
Todo.
Todo.
아, todo.
Non, non alcohol?
Poquito algo más.
<laughs> 어.
음.
음. 음. 음. Muy bien.
Rico.
Delicioso. Gracias. 어?
¿Otro? ¿Dos?
한 번 더?
Otro? 어.
Sí.
<laughs> 우리가 좋은가 봐. 저렇게 만들어도 주고. 오.
Gracias.
<laughs> Gracias. 이거까지. <laughs> Thank you. Gracias.
오늘 어제가 오빠가 날 몰래카메라 한 일 일차였고 오늘은 이 일차 호텔 투어 영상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내일은 더 이것저것 더 많이 해볼 생각이거든요. 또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네, 내일 뵐게요.
감사합니다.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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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